예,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 예전에도 비슷한 구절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또 다른 각도로 또 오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화면에, 화면에 나왔죠. 우리 다, 다 같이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 오늘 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또 분명한 또 어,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그 인도하심 우리가 잘 받을 수 있도록 또 이 시간 각자 자기를 위해서 우리 이 시간 예수여 한번 하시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시는 귀한 은혜를 따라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께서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은혜 주시는 줄 믿사오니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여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주께 참으로 감사하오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 오늘 설교 제목은 주와 함께하는 기쁨입니다. 주와 함께하는 기쁨. 예. 그래서 어, 어, 신앙은 어, 강요가 아닙니다. 신앙은 강요가 아니고 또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 사실 어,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체험하고 나서 자발적으로 반응하게 되는 어, 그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을 사실 처음에는 전하는 자에 의해서 처음에 복음을 듣고 또 전하는 자, 또 안내하는 자에 의해서 교회로 안내를 받고 또 이렇게 복음을 들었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발길이 아름답도다 성경에서 말한 것 같이 그러한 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노력 또 수고에 힘입어서 우리가 교회로 오게 되지만 어, 결국에는 어, 성경은 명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각자 각자가 이러한 어, 어, 하나님의 부르심, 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내면의 심령의 감동을 주시는 성령의 일하심을 따라 우리가 복음의 전함을 받고, 또 우리가 이제 구체적으로는 우리 각자가 자기의 의지를 써서 하나님을 향해서 또 복음을 향해서 마음문을 이제 열, 열어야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들에게 들어오셔서 자신을 공개하시고 또 믿음을, 또 우리의 믿음을 더 단단하게 해주시는 것이라고, 또 그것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영원한 또 천국에 대한 약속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 자발, 신앙은 자발적이라고 하는 것에 항상 어, 여러분이 이렇게 자기 자신을 이렇게 돌아보셨으면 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어, 그냥 모든 것이 그냥 피동적이 되고 어, 내 안에 뭔가 어? 뭔가가 없으면 내가 안 움직이겠다. 이건 정말 어린아이 같은 신앙이죠. 내가 일단 하나님의 어떤 사랑이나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어, 어떤 체험이 있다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먼저 앞서서 체험하신 분들의 어, 인도를 따라서, 가르침을 따라서 우리가 그 신앙을 좀 더 어, 풍성하게 하고 또 함께 또 이 신앙을 발전시켜 나가야 하는 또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어, 교회, 우리의 신앙을 어, 우리 각각을 교회의 이제 몸에, 주님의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라고 얘기했지 우리 각각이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얘기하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주님의 몸의 일부를 구성하는 굉장히 중요한 어, 요소 각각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주님과 독대해서, 머리 대신 주님과 독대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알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어, 각각의 지체가 모여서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이루는 것처럼 우리가 정말 우리의 지체들과 어, 함께 어, 주님의 몸된 교회를 또 온전하게 섬겨야 되는 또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또 이제 함께 나눌 대목은 어, 이전에도 몇, 이제 몇 번 이제 어, 나눴던 그 구절이기도 해요. 그러나 이제 조금 바뀌거나 중복돼서 조금 확장된 내용으로 오늘 또 여러분께, 여러분께 이제 나온 건데, 어, 주님과 함께라고 한다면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어, 임팩트 있고 가장 상징적으로 어, 어떤 것을 주님과 함께하고 있나라고 누군가 나에게 물었을 때 저는 주님의 기쁨과 함께합니다라고 어, 상위 한 이, 삼 위에 랭크될 정도의 그, 어, 가치를 가지고 기쁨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 제가 아까 처음에 여러분에게 자발적이라는 말을 꺼냈던 이유가, 여러분 중에 싫은 거, 또 뭔가 슬픈 거, 뭔가 기쁘지 않은 거, 그런 것을 자발적으로 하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까? 없죠. 그러나 여러분이 자기 의지가 있고 뭔가 해야 할 필요를 느낀다면 여러분의 감정이 어떠하든 간에, 나의 감정이 어떠하든 간에 상관없이 우리가 해야 하는 일들에 대해서는 할 것입니다. 그러나 어, 그런 것들을 다 차치하고 가장 우선적으로 우리 몸이 또 우리 자아가 어떤 일을 자발적으로 하게 돼 있습니까? 그것은 뭐 물어볼 필요도 없는 거죠. 우리, 우리들 모두 누구나가 하고 싶은 거, 또 뭔가 기쁨이 있는 거, 또 그것을 통해서 만족감이 있는, 또 그런 일을 하고 싶은 정말 일들을 우리가 하는 것이지, 정말 하기 싫고 슬프고 뭔가 괴롭고 그것을 하면 정말 기쁨이 사라지고 슬픈, <coughs> 죄송합니다. 누가 이런 것을 자발적으로 하고 싶어 하겠습니까? 근데 감사하게, 감사, 감사하게도 우리 기독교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어떤, 어떤 정확히 제가 지칭할 수는 없지만 어떤 타종교에 뭔가 고행을 하는 어떤 여정을 통해서 우리가 뭔가 만들어지거나, 어, 물론 이제 기독교 안에도 우리의 연단이라는 과정이 분명 있지만 근본적으로 그것이 우리를 어, 주님께로 가까이 가게 하는 어, 핵심, 핵심적인 어떤 역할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우리가 항상 주님 안에서 자발적인 마음이 들어갈 수 있는 이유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기쁨이 있기 때문이에요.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만족과 결국은 그 기쁨과 만족이 계속 우리 안에 쌓이고 쌓여서 행복감이라고 하는, 결국 행복함이라고 하는, 아, 내가 예수를 믿었더니, 내가 주를 믿었더니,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나서 행복하다라고 하는 우리 안에 체험적인 결과가 있어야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어떤 일들 가운데 기쁨으로 주님과 동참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기쁨이라고 하는 거, 그것이 사실은 이 신앙에서 얼마나 굉장히 중요한 어떤 핵심 가치임에도 불구하고 어쩌면 우리는 많은 시간 동안 예수를 믿고 있는데, 어, 예수를 믿으니까 네가 어, 주님이 이런 큰 은혜를 주셨으니까 네가 어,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니라고 우리에게 나름대로 어떤 헌신이 강요되는 모습 속에 살고 있진 않았나. 또는 우리 스스로가 아, 내가 하나님이 이렇게 큰 은혜를 주셨다는데 내가 이래서 되겠나라는 어떤 자기 자책이나 자기 어떤 뭐랄까요, 자기 자신을 책망하고, 아, 죄송합니다.
자기 자신을 그 뭐랄까요, 벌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신앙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성경에서도 이미 말한 바와 같이 어떤 율법 속에 매여서 사는 것과 같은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회개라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또 있어요. 주님이 일흔 번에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 주시는 그 회개와 용서라고 하는 우리 안에 복음의 가장 또 놀라운 선물도 우리 안에 있지만, 그 회개로 우리가 우리의 잘못, 우리의 연약함, 또 우리가 돌이켜야 될 부분을 깨달았다면 거기서 머무르거나 또 그러한 자책감으로 계속 나 자신을 원망하고 나를 책망하며 뭔가 나를 채찍질하면서 다음으로 나가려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복음은 그러한 우리의 잘못들을 어, 정말 주님이 얼마나 그 크신 은혜와 용서를 통해서 우리의 그 연약함을 정말 해결해 주시고 정말 극복하게 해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그 용서와 사랑으로 우리를 어떻게 어, 정말 보호하고 계시는지를 우리가 성령 안에서 충만하게 실질적으로 깨닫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뭔가 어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단련할 때 내가 내 자신을 가혹하게 뭐 코너로 몰아가지고 훈련시킴으로 나를 단련해서 내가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 있고요. 또 어, 그런 모습보다 어, 내가 분명히 내 부족함을 알지만 내가 내 자신을 인정하고 나 자신을 또 계속적으로 다독이고 칭찬해주고 나를 또 힘을 불어넣어서 그 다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계속 내게 소망의 말을 해주고 어? 나를 독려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렇게 함으로 거기서 발현되는 그 동기와 힘으로 내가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거, 그 두 가지를 비교했을 때 어? 여러 가지 또 이렇게 우리가 또 제한된 여러 가지 또 우리가 미처 못 보는 조건들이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이게 그냥 은근히 신앙 안에서 이게 율법과 복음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명 우리가 우리 자신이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해서 또 주님의 뭔가 감춰진 우리를 향한 깊은 뜻을 우리가 헤아리기 위해서 연단의 시간이 필요해요. 그러나 그 연단이 어, 여러분이 오해하지 말 것은 나 자신을 막 자책하고 채찍질하면서 막 그냥 어, 나를 벌주고 하는 그런 모습 속에서 어, 이게 뭔가 단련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연단은 이러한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결국 주님이 담당하고 가셨다는 거. 우리의 부족한 모습들을 주님이 그분의 십자가로, 그분의 또 대신 맞으심으로, 대신 가난하게 되심으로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그분이 직접 체휼하시고 같이 느끼시고 같이 경험하시고 또 같이 또 그러한 부분을 또 심지어는 우리의 모든 죄까지 연약함을 포함한 모두 주님이 대신 담당하심으로 주님이 우리를 끝까지 붙잡고 가신다라고 하는 그 주님의 큰 사랑을 우리가 성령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깨닫고 체험하게 되는 거거든요. 거기서 나오는 힘으로 우리가 우리의 정말 현재 있는 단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동기, 뛰어넘을 수 있는 폭발력, 뛰어넘을 수 있는 근본적인 힘을 부여받는 것이거든요. 내가 나를 막 자책하고 막 가혹하게 날 형벌을 줘서 막 그냥 의지를 막 억지로 써가지고, 억지는 아니겠지만 나를 가혹한 곳에 몰아넣음으로 나를 막 벌주고 어, 나에게 굉장히 책망하고 이런 것을 통해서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냐라는 어떤 그런 것이 동기가 되고 힘이 돼서 다음으로 넘어간다라고 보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 안에 있는 사람과 율법 안에 있는 사람의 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 중 또 상당수는 어, 율법적이었다가도 또 복음적이었다가도 이렇게 섞여서 우리의 어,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한번 그 복음으로 여러분의 연약함을 극복해 버릇하고 정말 긍정적인 에너지로 여러분의 어떤 어, 지난 시간들을 되돌이키고 다시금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체험을 여러분이 하기 시작한다면 거기서 나오는 힘이 여러분에게 다음을 보여주게 하는 그 변화는 여러분이 여러분을 막 가혹하게 채찍질하고 정말 어떤 기준에 의해서 여러분을 벌주고 그런 것에 의해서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그 의지적인 그 모습에 비할 바가 못 된다는 거죠. 참으로 압도적으로 정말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통해서 그것이 동기가 돼서 내가 그 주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 나의 연약함과 그 정말 부족함을 이렇게 주님이 감당하셨다는 것을 실질적으로 우리가 알게 됨으로 나오는 그 힘은 나를 가혹하게 채찍질하고 벌주고 같은 어떤 어, 어떤 죄, 죄를 어, 마치 어, 마치 정죄를 해서 나를 뭔가 이렇게 어, 코너로 몰아서 그래서 움직이게 하는 그 힘에 어, 그 힘에 비하 그 힘은 지금 우리가 말씀드린 그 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 보잘것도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이 그러한 어, 것이 동기가 될 수 있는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위치에 있는 것이 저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오늘 이 본문은 사실 지난번에 한번 우리가 같이 나눴던 부분이에요. 근데 앞에 두 구절만 나눴거든요. 그것이 뭐냐면 이제 주님과 함께 하는데 주님의 사랑과 함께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라고 저런 여러분과 이야기했을 때 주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안에 우리가 계속 체험하고 그러한 주님의 사랑 안에 우리가 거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 주님은 구 절에 주님의 계명을 따름으로 우리가 그의 사랑 안에 거한다라고 예수님이 그 아버지와의 관계 안에서 보여주신 본을 따라 우리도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주님이 명하신 것을 따르고 그의 명한 바를 우리가 정말 지킴으로 우리가 그분의 사랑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이제 설명을 하는 부분이 사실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 십 절에 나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그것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우리가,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이제 물론 그 당시에도 이야기를 했겠지만 어, 오늘은 더 이제 살펴보고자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제 이어서 십일 절에는 이제 무슨 내용이 나와 있냐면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그러니까 내가 이것을 너에게 말하는 이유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주님이 도대체 왜 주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도 좋고 주의 사랑 안에 거하는 법을 너희에게 알려준 그것도 좋고 그래서 너희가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싶은 그 마음을 따라서 이제 주님의 계명을 지켜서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됐는데 내가 이렇게 주님의 사랑 안에 너희를 거하게 하는 더 근본적인 이유, 이렇게 내가 너희에게 이런 말들을 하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주님이 단정적으로 말한 부분이 바로 오늘 또 여러분과 추가적으로 함께 또 하고 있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 말씀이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 말씀에는 바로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이제 충만하게 하려 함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주님의 기쁨이 여러분 안에 충만하게 되신 경험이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아, 물론 이런 말씀이 여러분에게 모욕감을 주셨다면 아, 죄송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자들 다 주님이 주신 기쁨 안에 있겠죠. 또 그 기쁨을 체험했을 것입니다. 그 정도나 그 편차는 다를지라도. 그런데 여러분, 오늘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체험하는 과정에도 결국에는 그 사랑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또 주의 사랑이 내 안에 거한다라고 하는 것을 체험함으로 결과적으로 최종적으로 여러분이 느낄 수 있는 감정이 무엇이냐? 기쁨이라는 거예요. 주님의 기쁨이 여러분 안에 충만하게 넘친 그, 넘치는 그 결과를 여러분이 삶에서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정말 놀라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제가 이거는 과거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특별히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물질 사회에서 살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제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이제 많은 나라와 또 이제 이 지역 사회 안에서 이제 재화가, 재화가, 재, 재화, 재화가 여러분의 어떤 삶의 풍요도를 이제 좌지우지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어떤 재화의 가치가 어, 굉장히 많이 이제 올라 있는데, 여러분이 열심히 여러분의 삶을 갈고 닦아서 또 여러분의 가진 달란트, 여러분의 가진 재능을 잘 표현하셔서 여러분이 속한 사회에서 인정을 받고 또 그것을 통해서 적절한 재화를 받아서 여러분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것이 어, 결코 쓸데없는 것이 아니에요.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꼭 여러분이 누구나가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여러분이 정말 열심히 여러분 삶을 잘 가꿔서 또 적절한 그에 합당한 또 재화를 얻으시고 또 그에 맞는 또 삶의 또 지위와 품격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래요. 그러나 여러분, 이제 또 어느 시점이 되면 또 느끼실 때가 있을 거예요. 아, 이 물질이, 물질 이퀄 그냥 행복 이렇게 바로 연결되는 것은 아니구나. 물론 풍요로움에 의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지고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을 하게 되고 또 많은 정말로 많은 부분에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이, 이 땅에 육신을 가진 삶에 여러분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성실하게, 바람직하게, 건강하게, 건전하게 여러분이 재화를 얻는 여러분의 삶의 노력은 여러분이 숨이 붙어있는 날까지는 끊임없이 노력하셔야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러한 물질의 풍요로움과 물질로 말미암아 얻게 된 그 결과, 여러분의 삶의 풍요로움이 그냥 그저 곧바로 어, 기쁨, 곧바로 행복감이랑 바로 이퀄 되지는 않아요. 어, 오래전부터 여러분 우리 진리로 자유한 교회라는 가치를 가지고 함께했던 분들은 익히 아실 겁니다. 진리로 자유하다는 게 뭡니까? 이 결국에는 진리 되신 예수, 또 진리 되신 예수의 말씀을 따라 살았을 때 우리가 그 말씀 안에 들어가서 그 말씀을 우리가 삶의 중요한 가치로 여길 때 정말 세상이 줄 수 없는 자유를 우리가 누릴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 자유는 무엇으로부터 자유냐? 그 당시 어 정말 유대인들도 예수, 예수께 질문을 했어요. 내가 우리가 누구로부터 종된 적이 없는데 도대체 뭐, 뭐로부터 자유를 말하는 것이냐 했을 때 주님이 아주 우리의 정곡을 찌르는 말씀을 하시거든요.
지금 우리가 이 시대에 살면서 우리가 돈의 노예가 될 수 있어요. 물질의 노예가 될 수 있고 또 명예의 노예가 될 수 있고 사회적 지위에 눈이 멀 수 있어요. 그것이 필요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을 그저 여러분 삶의 최종 목적으로 여기고 오직 그것만을 향해서 달려나간다면 여러분 어느 날 여러분 인간다움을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 어느 날 여러분의 어 뭐랄까요 양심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날 여러분의 인품, 여러분의 성품이 망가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날 친구들을 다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더 큰 뭐 건강부터 시작해서 더 많은 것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 어, 우리 현재 우리가 이, 사, 이 땅의 사회를 또 이, 이 세상을 살면서 가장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이 물질, 이 재화, 그리고 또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차근차근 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여러분의 어, 어, 사회적 지위를 얻고 또 그에 또 여러분이 전문성을 발휘하는 어떤 영역에 있어서 또 여러분이 그에 따른 명예와 존경을 받는 어떤 그런 어떤 위치를 차지하는 것이 어, 여러분의 삶에서 굉장히 중요할 수 있지만 그것이 곧 행복, 그것이 곧 여러분에게 기쁨을 가져다주는 어? 최종 목적지가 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아마 그것은 여러분이 이제 어느 단계에 이르렀을 때 이제 어, 내가 채워도 채워도 도무지 어, 내 노력과 의지로 채울 수 없는 어떤 공허한 어떤 부분들을 발견하게 되었을 때 더 실감나게 느끼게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오늘 이 부분, 바로 그래서 주님이 주시겠다고 하는 그 기쁨이 우리에게 더 중요한 가치로 어, 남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않다라고 분명히 주님께서 명확하게 어, 말씀을 하셨거든요. 여러분, 정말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려본 적이 있으십니까? 주님이 주시는 기쁨은 어떤 때는 이 세상의 물질과 어떤 세상의 명예와 세상의 어떤 어 뭐랄까요 그, 음? 그 사회적 지위와 어, 방향을 같이 갈 때도 있어요. 왜? 응답으로서 주어질 때가 있거든요, 주님이. 그러나 또 주님의 기쁨은 어떤 날은 내가 모든 것을 잃을 때라도, 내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을 때, 내가 사회적 지위가 다 떨어졌을 때, 내가 누군가로부터 배신을 당했을 때, 내가 가진 물질이 큰 사기를 당하든가, 어떤 내 물질, 어떤 물질이 어떤 어, 큰 질병들로 인해서, 큰 손실로 인해서 다 떨어지게 돼서 어, 정말 이전보다 훨씬 더 떨어진 나의 물질적 또 경제적, 사회적 위치가 됐을지라도 또 이 주님의 기쁨은 이러한 사회적인 어떤 또 세상이 말하는 어떤 기쁨의 방향과 정반대로 내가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의 기쁨이 있다면 그 기쁨으로 말미암는 행복이 우리가 그 시간을, 우리가 그 시대를 보낼 수 있는 큰 힘을 제공해 주기도 합니다. 이것은 궁극적으로 주님의 기쁨이 이 세상과 같지 아니하고 또 세상과 때로는 방향을 같이 할 때도 있지만 결국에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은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기쁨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기쁨을 붙잡는 삶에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방향을 선정하고 우리의 삶을 꾸려나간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도 필요한 재화의 영역의 어떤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삶을 살면서도 결코 우리 삶에서 빼앗기지 않는 주님의 기쁨으로 우리의 삶이 풍요로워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물론 성경은 근본적으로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구원과 속, 속죄와 구원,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나라에 대한 약속을 주시는 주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또 주님이 다시 오실 이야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주님, 그러한 주님을 믿는 믿음이 어디서부터 싹트고 어디서부터 단단해지며 어디서부터 성장하고 완성되겠습니까? 이 땅의 육신을 가진 삶 속에서 그러한 주님을 향한 신앙이 계속되고 성장하고 완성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육신의 물질의, 물질이 지배하고 있는 어? 그러한 세상에서 우리가 주님을 향한 그 소망, 주님이 궁극적으로 주시려는 소망을 따라갈 수 있는 근본적인 힘이 어디서부터 우리에게 주어질까? 그것은 그러한 주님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소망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주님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주님만이 주시는 기쁨을 붙잡으려고 작정하는 자들에게 계속해서 그 믿음은 성장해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에 또 이러한 주님과 함께하는 그 기쁨에 대해서, 주와 함께하는 기쁨에 대해서 여러분과 나눠봤습니다. 여러분, 정말 세상이 주는 기쁨도 좋지만 근본적으로 주님이 주시는 기쁨 안에 거하셔서 정말 세상에서 빼앗기지 않는 그 기쁨 안에 거하는 그 어, 놀라움이 무엇인지를 체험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할렐루야. 예, 우리 시간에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좀 하나님이 함께하는 기쁨 안에 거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시간에 예수여 한번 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안에 주님이 함께하게 하시는 그 기쁨이 무엇인지를 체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으로 함께하시고 역사하셔서 주님이